하나, 둘, 셋, 위아원! 안녕하세요, 첸백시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첸
백현,
시우민.
하나, 둘, 셋, 위아원!
와, 안녕하세요, 첸백시입니다.
안녕하세요, 첸백시입니다.
와! 우! 네, 여러분, 엑소 첸백시의 헤이맘바가 공개되었습니다.
공개되었습니다.
와!
네, 드디어 공개가 되는데 어때, 긴장되지 않나요?
너무 떨려요!
<laughs>
떨려!
여러분 다들 헤이마마 듣고 계시죠? 안녕.
빨리 이번 앨범 여러분들께 선보이고 싶었는데요. 드디어!
네, 이번 타이틀곡 헤이마마 외에도 좋은 노래가 많은데요. 백현씨, 시우민씨 또 좋아하는 거 있나요?
네, 저는 저희 수록곡 중에 The One을 되게 좋아하는데요. 네, 노래가 처음부터 끝까지 재밌는 요소가 많아서 The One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저희 헤이마마 음원도 너무 좋지만 퍼포먼스도 기대해주세요.
네, 맞습니다. 저희 첸백시로서 색다른 퍼포먼스 보여드리려고요. 준비했습니다. 하나, 둘, 셋. 우와, 우와, 우와.
네, 내일 유닛 첫 쇼케이스에서 헤이마마가 처음으로 공개될 예정이니까 많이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종대야, 넌 이걸 제일 어울리는 것 같아. <laughs>
뭔데?
최고다.
뭔데?
네, 근데 이제 내일 있을 쇼케이스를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고자 이제 저희는 연습하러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첸백시의 첫 미니 앨범 헤이마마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그럼 내일 쇼케이스에서 만나요.
지금까지 첸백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여기는 저희 쇼케이스 백스테이지입니다. 저희는 이제 곧 무대에 올라갈 텐데요. 여러분 이따 봐요.
너무 아쉽죠? 그런데 이제 저희가 오늘 항상 얘기하지만 오늘이 마지막이에요.
네.
옛날에 저희 어머니께서 제가 게임을 너무 많이 하니까 무슨 방법을 썼더라고요.
내가 바로 첸백시의 리더 흥부자다. 여러분들께 영광을.
4, 3, 2, 1. 한 번 더, 한 번 더. 2, 3, 4. 사랑하자!
사랑하자! 고생했어.
고맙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야야.
마마 외에도 좋은 노래가 많은데요. 백현 씨, 시우민 씨 또 좋아하는 거 있나요?
내일 쇼케이스를 위해서 여러분들 좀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고자 연습하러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수록곡 중에 The One을 되게 좋아하는데요. 노래가 처음부터 끝까지 재밌는 요소가 많아서 The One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이야, 으아.